네, 안녕하세요. 라이프단열 안실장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에 있는 스틸하우스 단열 작업 현장에 왔어요. 어, 요번 주는 양평에서 삼 일간 중목구조 작업을 하였고, 오늘은 스틸하우스 단열 작업입니다. 외단열로 단열하고 부족한 단열 thickness에 대한 백이십 티 내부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A팀, B팀이 들어와서 작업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이 나게 보양을 하고 지금 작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트러스 구조가 많죠. 철골 스트럿로 모든 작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정의를 스틸하우스라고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석고보드 보양을 하고 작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스터드 사이사이 어, 수성 연질폼으로 작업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어요. 트러스들이 워낙 복잡하게 있기 때문에 타 단열재로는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스프레이 폼으로 작업 결정하신 사례입니다. 네, 지금 스틸하우스 단열 작업 이 층 공간에 대한 내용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은 내벽도 다 똑같이 동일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방과 방 사이의 소음 차단 목적으로 내벽은 단열 구간은 아니지만, 어, 일괄 똑같이 단열 두께 작업해서, 어, 수성연질폼으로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내벽까지 모두 커버를 했고요. 지금 이제 중정 공간 작업 남아 있습니다. 어, 기존의 비드법 단열재로 천장에 이렇게 넣긴 했지만 이음매가 많고 스터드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타단열재로는 밀어넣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트러스 사이사이 스프레이폼 공법으로 적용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